기아 타이거즈의 좌완 투수 이의리가 이천이십오 년 스프링 캠프 첫날부터 불펜 피칭을 선보이며 자신의 투구 기량을 과시했습니다. 전체 야구계가 이에 대해 떠들썩합니다. 당초 유월경 복귀가 예상됐던 이의리가 캠프 첫날부터 불펜에서 공을 던지기 시작했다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복귀 시점이 앞당겨질 것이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이의리는 복귀 전 백오십오 킬로미터 강속구를 던지겠다는 과감한 포부도 밝혔습니다. 자신의 팔이 이전보다 더 강해질 것이며 자신의 강력한 구위를 되찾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의지가 확인되었고 기아는 현재 이천이십사 년 통합 우승을 달성한 후 이 년 연속 우승을 향해 달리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의리가 조기 복귀 선발진에 합류한다면 이미 강력한 마운드는 무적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기대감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서두르지 말아야 한다는 신중론도 있지만 스프링캠프 첫날부터 불펜에서 작업했다는 것은 분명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범호 감독도 컨디션과 상관없이 무리하지 말라는 관리 방침을 세웠지만 이의리가 뚜렷한 회복 속도를 보이면서 조기 복귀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의리가 팔꿈치 부상의 악몽에서 완전히 벗어나 백오십 킬로미터 장구를 넘어서는 이전보다 더 강한 선수가 될 수 있을까요? 팬들은 그가 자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 연패를 노리는 기아가 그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관련 정보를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십육 일 기아 타이거즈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얼바인의 그레이트 아메리칸 볼파크에서 스프링 캠프를 시작했습니다. 이범호 감독과 코칭 스태프, 선수들이 이천이십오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가장 놀라운 소식은 이의리가 불펜에서 공을 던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팔꿈치 인대 재건술을 받은 투수가 이렇게 빨리 불펜 피칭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이례적입니다. 캐치볼은 예외적인 케이스였지만 보통 선수들은 캠프 초반에는 재활과 가벼운 러닝 등 컨디션 점검 단계에 머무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의리는 먼저 상태와 밸런스를 점검했습니다. 불펜에 올라가 가벼운 공을 몇 개 던졌습니다. 속도를 올리지는 않았지만 캠프 첫날부터 마운드에 올랐다는 사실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기아 구단에서는 당초 유월 이 군 복귀를 예상했습니다. 그렇다면 시즌 중반 이후 선발진 강화라는 시나리오가 짜여졌지만 이번 스프링 캠프 첫날부터의 불펜 피칭은 그 일정을 앞당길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완벽한 투구폼까지는 단계적인 과정이 필요하겠지만 첫날부터 불펜에 복귀한다는 것은 추가적인 해석이 가능하다는 관측입니다. 팀이 조기 복귀를 강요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범호 감독은 서두르지 않고 빠른 복귀를 위해 보상을 점검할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히려 이의리가 팔꿈치 상태가 크게 좋아졌다고 느끼고 불펜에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운드에 올라 밸런스를 체감하고 싶어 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의리는 이천이십일 년 기아 타이거즈의 일 차 지명으로 입단한 첫 해부터 슈퍼루키로 불리며 선발 로테이션을 책임졌습니다.
올림픽 대표팀에도 선발되어 국제무대 경험도 쌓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연속 두 자릿수 승리를 거두며 한국 야구의 차세대 에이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은 잊고 싶은 시즌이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팔꿈치 통증을 호소하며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다가 결국 시즌 아웃되었습니다. 경기만을 위해 팀을 떠나 재활과 치료를 받았지만 완벽한 회복을 기대하기 어려워 결국 코칭 스태프가 수술을 권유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일 이의리는 팔꿈치 내측인대 재건술과 골편 제거 수술을 받았습니다. 시즌 전체를 쉬었습니다. 이닝당 많은 볼넷과 투구수를 기록하는 투구 스타일로 인해 부상을 안고 뛰면서 팔꿈치에 무리가 갔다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의리는 이천이십사 년 시즌 전체를 결장했고 기아는 이의리가 남긴 공백을 메웠습니다. 황동환, 김도현 등과 함께 대체하며 버텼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아는 정규 시즌 우승과 한국 시리즈 우승을 동시에 달성하며 통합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우승은 했지만 이의리와 함께하지 못한 것이 아쉽다고 했습니다. 수술 후에는 병원과 재활센터를 오가며 동료들을 응원했습니다. 팀이 정상에 오르는 순간을 지켜보며 함께하지 못해 기쁘고 아쉬웠다고 합니다. 팔꿈치 인대 고정 수술은 보통 최소 일 년의 회복 기간이 필요하다고 알려졌지만 이번 경우에는 지난해 유월 수술 후 약 팔 개월 만입니다. 그러나 캠프 첫날부터 불펜에 올랐다는 것은 재활이 예상보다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구단의 한 관계자는 아직 최고 구속을 끌어올리기는 어렵지만 투구폼과 밸런스를 점검하는 차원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코칭 스태프도 컨디션이 매우 좋아 보인다고 설명했고 이의리는 캠프 첫날 이에 대해 말했습니다. 하지만 호텔에만 있으면 몸이 굳을 것 같아서 코치진들 앞에서 한번 던져보고 싶다는 의지를 보였다고 합니다. 재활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유월이 아닌 오월에 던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서두르지 않을 테니 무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민감할 필요가 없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팀이 초반부터 상승세를 탄다면 이의리도 빨리 전력에 합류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이의리는 KBO 최고의 좌완 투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간 백오십 킬로미터 후반대에 강속구를 던졌습니다. 체력적인 소진으로 구위가 불안정할 때도 있었지만 컨디션이 좋은 날에는 자신의 파워 피칭으로 타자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의리는 수술한 팔꿈치가 잘못된 투구폼이나 과도한 투구로 인한 부담을 점검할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재활을 통해 폼을 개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체력 훈련을 통해 투구수를 늘려갈 계획이며 이전 시즌들에서 볼넷이 많았던 만큼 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복귀 후 성공과 실패의 열쇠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기아의 선발진은 제임스 닐, 애덤 플러거, 양현종을 포함한 십이 선발입니다. 윤철영의 출전이 예상되며 황하, 김도, 김태 등이 오 선발 자리에 후보로 있습니다. 이의리가 조기 복귀한다면 현재의 오 선발 후보들은 불펜으로 전환되어 팀의 마운드가 더욱 탄탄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전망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이의리가 복귀하면 현재 선발 투수 중 한 명이 스윙맨으로 불펜을 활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선발 투수가 늘어나면 승률 관리가 더 쉬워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연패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의리가 제 몫을 해준다면 투수진이 리그 최고가 될 수 있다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의리는 유튜브 등을 통해 복귀작으로 백오십오 킬로미터 강속구를 던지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수술 후 팔꿈치가 완전히 내려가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위험하지만 그만큼 재활 상태에 자신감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옛 구속을 되찾는다면 상대 타자들이 느끼는 심리적 부담이 클 것이 분명하고 특히 좌완으로 백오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노리는 투수가 많지 않다는 점에서 리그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의리는 스프링 캠프 첫날부터 불펜 피칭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했다는 소식은 기아에게는 큰 희소식이었고 전체 리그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지난해 유월 팔꿈치 수술을 받았음에도 예상보다 빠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의리가 강력하고 완벽한 제구력과 높은 구위로 일 군에 복귀한다면 기아 타이거즈의 연패 가능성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내일 선발진에 합류할 양현종, 윤영철과 함께라면 그가 이 군에 합류하더라도 긴 레이스에서 마운드의 지구력에 대한 우려를 덜어줄 것입니다. 물론 수술 후 재활이 관건이 될 것입니다. 신중론을 강조하는 목소리도 많지만 불펜에만 올랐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비범한 회복 속도를 입증하는 보편적인 견해이며 기아는 이천이십사 년 우승으로 팬들의 기대를 높였지만 이의리는 팀의 차세대 에이스가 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되돌아보면 기아 타이거즈의 이 연패 전망이 단순한 꿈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팬들은 스프링 캠프 첫날부터 불펜에서 희망의 총알을 쏘아 올린 이의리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의리의 복귀는 단순히 한 선수의 복귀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오 시즌 전력 구상에 있어 핵심적인 변수가 될 것입니다. 특히 그의 빠른 회복세는 팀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이의리의 복귀를 위해 세심한 관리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그의 컨디션 회복에 따라 복귀 시점을 조절할 예정입니다. 이의리의 복귀가 기대되는 또 다른 이유는 그의 젊은 나이와 성장 가능성 때문입니다. 수술과 재활 과정에서 자신의 투구 메커니즘을 재점검하고 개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는 점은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상 이전보다 더 완성도 높은 투구 폼과 제구력을 갖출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팀 관계자들은 이의리의 재활 과정에서 보여주는 의지와 태도에 대해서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재활 기간 내내 꾸준히 팀 훈련장을 찾아 동료들과 소통하며 팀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감을 잃지 않았다는 점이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향후 그가 팀의 정신적 지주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오 시즌 전망에 있어 이의리의 성공적인 복귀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난 시즌 통합 우승을 달성한 팀의 전력에 이의리라는 강력한 카드가 추가된다면 이 연패 달성의 가능성은 한층 더 높아질 것입니다. 특히 좌완 선발진의 보강이라는 측면에서 그의 복귀는 팀 전력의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의리의 복귀를 앞둔 현재 기아 타이거즈는 신중하면서도 기대에 찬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그의 재활 상태를 면밀히 관찰하면서 최적의 복귀 시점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팬들 역시 그의 복귀를 기다리며 한국 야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투수의 성공적인 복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의리의 스프링 캠프 첫날 불펜 피칭은 그의 복귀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앞으로의 재활 과정과 실전 준비 과정이 중요할 것이며 이를 통해 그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와 한국 야구의 미래를 위해 이의리의 성공적인 복귀를 기대해봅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